삼 일째 아침입니다. 아이고, 아침에 물락하여 또 귀찮네요. 불은 피웠습니다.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, 아, 그래도 다행히 불, 불을 붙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, 아침 메뉴는 야채 칼국수입니다. 재료가 이거밖에 없어가 오늘 마지막 날 아침은 제가 칼국수 요리를 하겠습니다. 물이 이제 거의 다 끓여가는데, 끓어가는데 좀 있으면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칼국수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야채, 칼국수. 칼국수 완성했습니다. 제가 만든 아침 칼국수. <laughs> 오늘 가이드를 위해서 마지막 날이라서 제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는 경치가 좋네요. 가자.
이야, 여기는 완전 초원이네. 말들이 안 갈락합니다. 여기가 너무 좋아가지고. 저기 끝에가 하트갈입니다. 지금 오늘 가야 될 곳, 제가 머물고 있는 곳, 오른쪽 저 해안 끝에. 여기 너무 가팔라 가지고 걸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가 말 끄집고 갑니다. 야, 드디어 하타가르, 핫가르에 도착했습니다. 삼 일간의 말 여행을 끝냅니다. 야, 말 지겹게 탔다. 아이고, 하타가르에 왔습니다. 여기 가이드분에게, 가이드, 가이드분 집에서 밥 먹고 가랍니다. 그래서 밥 먹고 앉아 가면 되는가 모르겠네.
아, 출발할 때 거기가 집이 아니고 여기가 집, 집이 모양이네. 하트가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런 데 집이 있구나. 어, 왜 쳐다보시오. 송아지. 이 밀크티가
уулуураар
수태 차이랍니다. 수태 차이.
음.
오케이. <laughs> 음, 이제 this butter.
Өрөм.
아, 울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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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울음.
Өрөм.
이거 뭐 음식 이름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
Гэр уудал биш биш. Гэр уудал танагаа үдтэй дам айханда. Хоёр хоног майханд онот. Жанхан даван дээр хоолнд орох гэж байсан.
음,
Гэрээ хоолн.
소고기네요. 소고기국.